안녕하세요. 행복한 맛을 찾는 맛슐랭입니다. 오늘은 급하게 쫄면하고 만두를 먹어보겠습니다. 수원 보영 쫄면인데요. 만두도 맛있다고 하니 한번 구워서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만두부터 일단 올려보겠습니다. 자, 물을 조금 부어주고요. 기름도 조금 부어줍니다. 그리고 불을 돌려주시면 찌듯이 구워지는 만두가 완성됩니다. 자, 보영만두 쫄면과 양념전 다섯 개입니다. 일 킬로그램고요. 음, 음, 면사랑에서 만들었네요. 사십이 년이나 같은 자리에서 장사를 하고 있다네요. 아, 자, 이 면은 차가운 물에 헹궈서 쫄깃하게 만들기 때문에 뜨뜻할 때 좀 약간 풀어진 느낌? 좀 과하게 익었다 싶을 때 빼내야 됩니다. 좀 맛있게 익었다 싶을 때 빼내서 찬물에 헹구면 면이 딱딱해서 맛이 없고 못 먹습니다. 제 쫄면의 노하우는 사과를 넣는 겁니다. 소스에 사과를 넣는 분도 있으신데 이렇게 채 썰어 놓으면 아삭아삭하고 향기도 좋고 아주 식감도 좋습니다. 야채는 이렇게 준비했고요. 삶은 계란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찬물에 씻어서 밀가루 냄새를 날려주고요. 손으로 바락바락 문질러줘야 됩니다. 자, 사과, 당근, 양배추, 오이를 면 위에 올려주시고요. 잘 구워진 만두도 제 거, 와이프 거를 세팅을 해 놓습니다. 잘 구워졌습니다. 제게 양이 좀 많죠? 자, 군만두, 매울 때 먹을 곰탕, 와이프 거, 제 거, 그리고 시원한 오이김치, 메추리알입니다. 아, 완성됐습니다. 자, 제 쫄면의 비장의 방법은 사과채입니다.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숙달된 조교는 비벼주세요. 이게 중간 매운맛 소스거든요. 근데 매우시면 양념을 다시 해드릴게요. 조금 불었네요. 자, 잘 비벼주고 계십니다.
저는 양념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일부러, 일부러 조금 넣었어요. 뭐 드셔보시고 더 넣어드릴게요.
아, 네. 아, 네. 잘 비벼지고 있습니다.
네. 매우, 이게 중간 매우신데, <laughs> 중간 매운맛인데 살짝 찍어 먹어봤는데 <laughs> 맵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저는 매운 거 좋아하지 않아서.
네, <laughs> 조금만 넣었어요.
<laughs> 아, 잘 비벼지고 있습니다. 색깔이 이제 점점 예뻐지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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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네.
사과채와 오이채와 당근채가 모두가 다 섞였고, 아, 양배추까지 전부 다 섞였어요.
네.
제 계란은 작살이 났습니다.
아이고, 그거 따로 건져놔서 드시고 갈걸.
<laughs> 먹어볼까요?
네, 드셔보세요.
자, 파스타처럼 돌돌 말아서. 음! 음! 음!
어때요? 많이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음.
자, 저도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입 잡아서요. 음, 음, 많이 달지 않고 매콤한 스타일입니다. 만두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 음.
음, 약간 느끼한 고기 스타일인데, 고기만두 스타일인데요. 쫄면 먹을 때 매운 기를 좀 가라앉히게 딱 하네요. <laughs>
음.
음, 만두도 맛있습니다.
만두피가 쫄깃거려요.
네.
맛있는데요?
음, 괜찮은데요?
음. 매운 쫄면이가 먹으니까 맛있어요.
그러니까요. 간장 안 만들었죠?
음.
주문할 때 만두도 시켜야 되겠어.
<laughs> 음. 음. 맛있는데요?
음. 약간 오일리한데 고기만두예요.
음.
이름이 고기만두.
음, 음, 음.
근데 이거랑 너무 잘 어울리네.
음, 음.
근데 이게 면이 삶았을 때 먹어봤거든요.
음. 음.
면이 은근 고소해요.
음.
면사랑에서 면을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음.
음,
면사랑은 면을 사랑하니까.
맞아요.